이거 어마어마하게.
아, 끝나, 아.
와. 야, 자기야, 우리가 하는 그 삥, 삥 이거는 다 그치? 야, 서진도 거기다 지금 다
나 안 추운데?
이제 끝났나?
끝났나 보다.
이제 끝나는 것 같다.
마지막으로 폭탄이
아, 안 끝났어? 우와. 오. 우와. 오. 오. 이야. 멋있다. 아, 진짜 끝났다.
진짜 끝났을까?
어. 진짜, 진짜 끝난 거 같다.
안 끝났잖아.
아, 뭐야?
또 이거.
우와.
오. 와. 어. 와, 이거 되게 멋있다.
아, 이제 끝났나?
아, 끝났나?
끝났네. 끝났네.
아, 또 해, 또 해. 오. 와, 멋있다. 폭포 같다, 폭포.
와, 영화, 영화 같다. 와.
앉아, 앉아.
이야. 와, 진짜, 진짜 멋있다, 진짜 멋있다. 와. 아, 안 끝났어?
마지막이 제일 멋있어.
와, 대박.
아, 나 이렇게 큰 오랫동안
나 이렇게 오래 탄 거 나 처음 봤어, 진짜. 나, 나 처음 봤다, 진짜.
처음이 아니라 첫 번째 아니야?
아니, 많이 봤잖아. 근데 이렇게 오래 한 건 처음 봤지.
와.
아, 몇 년째 해본 것 같아. 어, 그동안 못했던 거 한꺼번에 해본 것 같아.
이제 끝난 것 같지 않아?
이제 끝난 것 같은데?
음악도 이제 끝났어요.
끝났어, 끝났어.
와.